서울을 시작으로 현재 춘천 공연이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성남, 대구, 대전, 부산 콘서트가 오픈과 동시에 모두 매진된 상황에서 마지막 고양 콘서트에 대한 티켓 예매가 4월 10일 월요일 낮 12시에 오픈됩니다. 고양 콘서트 좌석 배치도 안내입니다. 이번 고양 콘서트 티켓 예매는 예스24와 고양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됩니다. 파란색 부분이 예스24를 통해 진행되는 좌석이며 빨간색 부분이 고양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진행되는 좌석입니다. 공연 일시는 2023년 6월 24일 토요일 오후 6시, 6월 25일 일요일 오후 5시 두 차례 진행됩니다. 티켓 예매는 회차당 1인 4매까지 가능합니다. 고양문화재단 홈페이지 예매 티켓은 이찬원 콘서트 전용 디자인 티켓이 아닌 고양문화재단 티켓으로 제작됩니다. 티켓 배송은 6월 2일 금요일부터 일괄 배송될 예정입니다. 단 일괄 배송은 예스24 티켓만 진행되며 고양문화재단 홈페이지 예매 티켓은 일괄 배송 없이 전체 현장 수령만 가능하십니다.